네, 안녕하십니까, 에코입니다. 어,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 어, 좀비, 어, spawner에 대한 설명인데, 좀비 spawner. Spawner가 좀 꽤 복잡해요. Spawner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은, 어, 사이드, 어, 어느 좀비, 어느 팀의 좀비를 생산할 건지, 어, 적군인지 청군인지, 어, 독립군인지 설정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 어, 어느 종류, 어느 종류의 좀비를 생산하는지에 대한 거 그냥 믹스해 두시면 재밌을 겁니다. 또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어, fast 해두시고 medium 해시고 어, slow 해두시면 fast, medium, slow만 나오겠죠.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하고, 그리고 activation, 이거는 뭐냐면, 어, 이게 영역을 설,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배치 반경을 백으로, 이거는 보이는 값이고요. 이게 진짜 실제 적용된 값인데 배치 반경을 백으로 설정을 해두, 해둘게요. 백으로 설정해두고 지도상에서 확-, 확인하면 이렇게 백의 범위가 보이게 됩니다. 어, 이 activation, 그러니까 백의 범위 안에 들어왔을 때, 이 범위 안에 들어왔을 때 어느 팀이 들어와야, 어, 이 spawner가 실행이 되는지, 그러니까 블루포로 설-, 블루포로 설정해두면 청군이 들어와야만 이 spawner가 실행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른 것도 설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아까 보셨다시피 spawn 범위, spawn 생성되는, 아, 그 spawn, 그 spawner가, spawner라는 모듈이 작동하는 범위고요. 이, 이 부분. 그리고, 어, alive zombie cap, 이거는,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살아있는 좀비가 오십 명이란 소리예요. 만약에 일 해두고 백을 해두면 한 명 죽으면 한 명 나오고 한 명 나오고 한 명 나오고 한 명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능한 겁니다. 열 명을 해두면 열 명을 계속 유지하게 돼요. 만약에 아홉 명, 아홉 명 되면 한 마리가 spawn 되겠죠. 그래서 열 명을 유지하게 되고, 두 명이 죽으면 또 두 명 spawn 돼서 열 명이 유지하게 됩니다. 총 백 명인 거죠. 그래서 백 명을 넘어가면 더 이상 spawn되지 않습니다. 백 마리가 죽으면 더 이상 spawn되지 않고요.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어, first horde 좀비는, 어, 만약에 이 백이라는 범위에 들어와서, 어, spawner가 작동을 했습니다. 작동하고 오 초 뒤에 좀비가, 이 좀비들이 spawn돼요. 그리고 spawner hold delay는 만약에 아까 열 명의 좀비에서 한 마리가 죽었을 때 한 마리가 spawn된다고 했죠. 그 한 마리 spawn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열 명이 있다가 아홉 명이 됐어요. 그럼 열 명을 맞추기 위해서 그 한 마리 spawn되기 위한 시간, 육십 초가 지나면 한 마리가 또 spawn된다 소리죠. 그리고, 어, 이 부분은 이 부분은 그 좀비가 땅바닥에서 기어 나오는데 그 땅바닥 기어 나오는 시간이고요. 어, 그리고 이거, 이, 부, 이, 부, 이, 부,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 부분 뭐냐면 이제 백의 어, 배치 반경, 그러니까 백의 범위 안에 들어오면 spawner가 실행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천으로 설정해 두면, 자, 천으로 설정해 뒀어요. 만약에 제가 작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걸어서 이 범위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 spawner가 발동되겠죠. 만약에 백이라 설정해 뒀으니까. 근데 좀비들은 이 천의 범위 안에서 나오는 거죠. 랜덤하게. 이걸 만약에 영으로, 영으로 해두시면 이 중앙에 스폰됩니다. 하지만 이거를 천으로 해두시면 백의 범위 안에 들어와서 spawner를 작동시키되 좀비들은 이 천의 일 킬로미터 범위 내에서 스폰된다는 얘기죠. 이해가 가시겠나요? 랜덤한 위치에 만약에 여기 스폰될 수도 있고 여기 스폰될 수도 있고 여기 스폰될 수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리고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이런 식으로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또 설정하는 게 for horde 이 부분 이걸 이로 설정해 두시고 이걸 열 마리 설정해 두시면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이런 식으로 다섯 곳 스폰이 됩니다. 쉽죠? 그리고 spawner 설명 여기까지 됐고, 그리고 이제 좀비 어빌리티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제 어 영화에서 어 뭐냐 영화래 어 유튜브 같은 데서 보면 좀비들이 어 그 점프하거나 그리고 좀비들이 시체를 먹는 장면들, 그리고 어 차량이나 탱크를 던지는 장면들을 보셨을 텐데 이 부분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로밍을 on 시켜 두시면 또 마찬가지로 가능하고요. 종류 이 on 시켜 두시면 좀비를 스폰하면 얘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이렇게 막 움직여요. 왔다 갔다. 조금 역동적인 모션을 주기 위해서 그때 쓰이는 거고요. 피딩은 어 마찬가지로 좀비들이 어 아군이나 민간인을 죽였어요. 근데 주변에 적이 아무도 없다. 그러면 시체를 뜯어 먹습니다. 어, 좀비들이. 그리고 점핑, 이거는 이제 점프, 점프되는 강도를 설정할 수 있는데 노멀이 제일 높이 뛰어요. 그리고 점점 작게 설정할 수 있고요. 노멀같이 높게 설정해 두시고 해두시고 아까 그 체력 부분 있죠. 체력 max health 이 부분을 매우 작게 설정해 두시면 점프하다 뒤집니다. 땅에 딱바닥 착, 착지했을 때 체력이 작아서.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고 하셔야 되고, 그냥 어 보통 weaker나 even weaker 설정해 두시고 어 max health를 weaker로 설정해 두시면 착지해도 안 죽어요.
그 부분 알아두시고, 근데 또 좀비들이 한 가지 또 명심하셔야 되는 게, 이런 산, 산 같은데 뛰어오다가 여기서 뛰잖아요. 그러면 이게 내리막길이다 보니까 더 많이 뛰어요. 그래서 이거 점프하면서 죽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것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또 체력을 더 늘려야겠죠. 그것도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 vehicle throwing, 어, 차량 던지는 거. 근데 보자, 보, 볼게요. 차량을 던질 때 만약 사람이, 사람이 타 있으면 안 던져요. 못 던져요. 좀비들이 이렇게 가고 있다가 만약에 사람이 이렇게 있다가 좀비를, 어, 그리고 좀비가 그냥 아무 때나 그냥 던지는 게 아니라, 잠시만요. 그냥 무작정 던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다가 만약에 좀 사람이, 사람이 타고 있으면 좀비는 던지지 못해요. 근데 빈 차량이에요. 빈 차량. 빈 차량이고 사람이 이렇게 있다가 좀비를 화나게 했다. 좀비를 때려서 좀비를 전투 상태로 변화시켰다. 그러면 얘가 오다가 앞에 뭐 차량이 있다. 그러면 던져요. 차량을 던집니다. 근데 차량이 이렇게 멀리 있고 이 상태로 있다가 아군이 공격을 했습니다. 그럼 그냥 좀비는 그냥 걸어옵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앞에 장애물처럼 앞에 위치해 있다. 사람이 공격을 했고 좀비가 이동하는 반경 안에 차량이 있다. 그럴 때 좀비가 차량을 던집니다. 아시겠죠? 그 차량 배치도 잘 하셔야 돼요. 던지고자 하는, 어, 모션을 만드시려면 차량이 없으면 안 던지고요. 그리고 사람이 없다. 그냥 차량만 있다. 그러면 안 던져요. 좀비가 전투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전투 상태일 때만, 그리고 빈 차량일 때만 던집니다. 아셨죠? 그리고, 어, 탱크도 마찬가지로, 어, 설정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어, 던지는 강도를 설정할 수 있어요. Ridiculously strong 하면은 엄청 제일 세게 던지고, normal, weaker 점점, 어, 그 던지는 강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distance, 차량 던지는 거리 설정하실 수 있고요. 위-, 밑에 부분은 탱크 던지는 거, 탱크를, 탱크도 던지게 하느냐 안 하느냐 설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 좀비 세팅, 세팅 보시면, 어, 이 부분에 civilian attack, 좀비들이 민간인들을 때리느냐 안 때리느냐에 대한 설정, 그리고 dead body delete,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 부분 on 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 어, 좀비가 사망했을 때 자동으로, 어, 사라지게 하느냐 안 하느냐. 그리고 또 마찬가지 이건 범위고요. 그러니까 이 모듈의 반경 안에 오천 미터 반경 안에의 좀비만 사라지게 합니다.
네, 계속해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어, 헤드 이 부분은 뭐냐면 그 이 구경에 총을 가져야만 headshot을 터뜨릴 수 있어요. 만약에 어, 구 밀리미터 하고 beyond 해두시면 구 밀리미터와 그 이상의 총을 쏘셔야 어, headshot이 가능하고요. 육 점 오 밀리미터 해두시면 오 점 오육은 headshot 못하는 거죠. 육 점 오 밀리미터하고 더 위에 두시면 육 점 오 밀리미터 엠엑스 탄이라든지 아니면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뭐 총들을 쏘셔야 headshot이 가능, 그 위, 그 이상의 구경의 탄을 쏘셔야 headshot이 가능하고, 칠 점 육이, 어, 뭐 점 사공팔 이거 저격총이죠. 아무튼 이렇게 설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glowing eyes 이거는 눈 빨갛게, 눈 빨갛게 하는 거. 그리고 headshot only 이거는 뭐냐면 on을 시켜두시면 headshot을 쏘셔야만 사망이 가능해요. 몸 쏘면 안 죽어요. 어, 이 부분 설정할 수 있고, bleeding 이건 피 흐르는 거, 이거는 무적, 어, 좀비를 무적시키느냐 demon만 무적시키느냐 무적 설정하는 거. 그리고 좀비 사운드, 어, 설정하시는 거, 어, 이제 뭐 disable 시켜서 좀비들 뭐 그 필요 없는 음악들 제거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좀비 점프했을 때, 어, 좀비 점프했을 때 막 고함 지르거든요. 그거 없앨 수 있는 거 silent 시키면 없어요. 그리고 어, start animation 이거 설-, 이거 crawling out of ground 해두시면 좀비를 spawn했을 때 그냥 멀쩡히 서서 spawn되는 게 아니라 땅에서 기어 나옵니다. 어, 이거는 뭐 안 꺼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좀비 waypoint 이게 마지막인데 이거는 뭐 따로 설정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waypoint 좀비 only, demon only, 좀비 demons인데 이렇게 이 위치에다 좀비 waypoint 설정해 두시면 좀비들이 이, 이 모듈 위치에만 모이게, 모이게 돼요. 그 어디들, 어디 spawn을 하든 어디든 spawn을 하든 이 위치로 이동하기 위해서 계속 움직일 겁니다. 그럼 만약에 defense 전을 하고 싶다 하실 때 defense 하고자 하는, 어, 정중앙 위치에, 어, 이 waypoint 모듈을 박아두시면 이 waypo, waypoint 모듈로만 이동을 하겠죠. 근데, 어, waypoint 쪽으로만 이동을 하기 때문에, 어, 잘 계산하셔야 됩니다. 그 부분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좀비를 spawn하고 난 뒤에, 어, 좀비를 좀 잘 다룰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봅시다. 이 부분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그 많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일 것 같은 게 바로 그 throwing 부분과 jumping 부, 아, jumping은 그냥 전투 상태가 되면 자로, 자동으로 알아서 점프하거든요. 근데 이제 throwing 부분이 조금 제일, 어, 컨트롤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좀비를, 어, throwing on 시켰고, 좀비를 spawn해서, 어, 차량 던지는 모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어, 봅시다. 아, 일단 좀비를 화나게 시킬 좀비와 싸울 보병 일개 분대를 소환을 하고요.
Standing by.
그리고 좀비를 스폰을 하는데 다량으로 스폰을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좀비를, 좀비들이 차량을 던져야 되니까,
Standing by.
아, 이거 말고 이런 식으로 스폰을 해두고 이런 식으로 해두고요. 웬만하면 이제, 어, 아군들의 길목을 막는 게 좋아요. 그게 제일 최선이고 그래야 잘 던지거든요. 어, 좀비를 스폰하실 때 또 알아두셔야 되는 점은 이렇게 좀비를 스폰하시고 한 분대로 해도 지금 잘 안 움직이거든요.
Waiting.
홀드를 설정해두지 않은 이상 이렇게 한 마리씩 움직여요. 그래서 컨트롤 누르시고 드래그 해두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두시면 좀비들이 한꺼번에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떼거지게 스폰 해두시고 좀 더 버라이어티 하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컨트롤 누르셔서 이동 반경을 이동을 시키시면 됩니다. 얘들 말 안 듣죠. 얘들은 그래서 그냥 시키고 좀비들이 이제 전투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앞에 차량이 이렇게 있으면 장애물 같은 게 있으면 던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맞고 바로 즉사죠. 장애물이 앞에 없으면 무시하고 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동 반경 앞에다가 설치를 해두셔야 애들이 장애물 인식하고 던집니다. 그리고 던지실 때 잘 안 들리죠? 잠시만요. 좀 이따 더 다이내믹한 것을 보여드리고자 한다면, 어, 보시면, 아, 이렇게 보시다시피 차량에, 차량이 있으면 이렇게 할게요. 차를 내려버리는. 던질 때 엔드 눌러서 바로 터트리게 하는 거, 이것도 너무 재밌거든요. 이건 컨트롤 잘 하셔야 되는데, 예, 막 가다가 던질 텐데 안 던지냐 왜. 좀비들 한 번 더 어, 해주시고 컨트롤 누르시고 드래그 마우스 왼쪽 해놓고
Waiting.
이제 열받게 해두시면 던지는데, 던질 때 엔드 눌러서 폭파하는 장면까지 연출해 주시면 재밌겠죠.
Four. Hold fire.
그리고 아까 이제 spawner를 아무것도 설정 안 해두신 상태에서 이렇게 스폰해버리면 애들이 보시면 얘들이 spawn되면서 얘들이 무소속군 좀비들이 spawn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spawner를 아무것도 설정 안 해두셨을 때, 지금은 좀비들이 어떤, 어, 상태인지 안 나오지만 보통은 fast 좀비에 무소속군 좀비들이 spawn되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그 spawn 하실 때 이 무소속군 충성을 갖다가 첫 시간에 보여준 것처럼 이거를, 아, 아니구나. 이거를, 어, 아군으로 설정해 두시면 뭐 spawner를 잘 쓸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하셨을 때, 어, 애들이 공격을 안 해요. 무소속군이기 때문에. 기다려 봅시다. 자, spawn이 되죠. spawn이 되면서 공격 안 하죠. 네, 그 점 알아두시고, 어, spawn 하시면 됩니다. Spawner 같은 경우는 이거는 조금 그, 어, 뭐냐, 조금 spawn을 일일이 하기 힘드실 때 그때 쓰시면 되는데, 그때 그 이 좀비들이 죽으면 또 계속 spawn되고 spawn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보시면 그래서 이거, 이게 좀 유용해요. 왜냐면 spawner를 쓰면 굳이 spawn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근데 좀 lag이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spawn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Waiting.
사실은.
Standing by. Ready for orders.
그 좀비를 spawn 시킬게요. <clears throat> 좀비 spawn 하시면 얘들이 저 시간 되면 spawn이 되고 다 죽죠. 다 죽고 나면 또 spawn 됩니다. 일정 시간 지나면. 그래서 이제 굳이 굳이 막 일일이 spawn해도 되지 않기 때문에 이용하죠. 좀 시간이 걸리네요. 보병들도 플레이하실 때 그냥 컨트롤해서 분대 푸세요. 그게 훨씬 나아요. 그래야 안 움직이기 때문에.
Copy. On the way. On the way.
한참 걸리네.
On the way.
spawn한 게 낫겠네.
Understood. Copy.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이런 식으로, 어, spawner도 이용할 수 있고, 어, 어, 나오네요. 이제, 이제 나오네. spawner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해, 이용할 수 있다는 거. Spawner 지우면 다시 spawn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쓰시면 됩니다.
One, do not fire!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요. 어, 일단 좀비 모듈 사용하는 방법은 다 알려드린 것 같은데, 어, 그 외에는 뭐 쓰는 게 없기 때문에, 예, 이 정도까지만 하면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어, 에코였고요. 어, 감사합니다.